네, 안녕하세요. 까칠한 조땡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1417번 파워포인트 템플릿은 연필을 배경의 전체 레이아웃, 외곽 프레임의 형태로서 이렇게 만들어 본 자료인데요. 보통 우리가 연필을 그냥 생각할 때 그냥 직선의 타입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 더 달리해 보는 거죠. 뭔가 유연한 소재다, 뭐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쭉 긴, 이어진 그런 연필을 이렇게 프레임처럼 만들어 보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도형 빼기의 과정이 필요한데요. 일단 이렇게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넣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모서리의 둥근 정도를 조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도형을 하나 더 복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조금 더 작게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좀 구분이 될 수 있도록 색상을 이렇게 해주면 이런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 파란색 도형에서 그레이 도형을 빼주는 거죠. 그럼 이런 식으로 액자 같은 형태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안쪽에 채색과 그리고 선을 동시에 지정하기 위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런 목적 때문이에요. 이제 연필이니까 이게 다 이어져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쪽 모서리 부분을 좀 잘라 줄 거예요. 그래서 직사각형 도형을 넣고 이런 식으로 다시 빼주는 거죠. 이런 식의 형태가 남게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채색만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포이드로 찍어줬고요. 그리고 선 같은 경우에는 기본 색상이에요. 그래서 표준 탭에 가보시면 여기 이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걸 선택해주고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한 2포인트 정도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원본 이제 완성본에서 보시면 이렇게 좀 여기는 어두운 부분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게 있네 라는 게 보이실 텐데, 그거는 이제 뭐 명암, 음영 표현을 위해서 추가로 도형을 만든 거거든요. 방법은 이 도형을 그대로 복사해서 앞에서 이제 만들었던 방식과 동일하게 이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요거를 다시, 그리고 사이즈를 약간 더 작게 이렇게 한 다음에 빼기, 이렇게 빼주면 얘보다 좀 더 얇은 형태가 되겠죠. 얘를 그래서 선 없애고 블랙에다가 위쪽에다가 그대로 겹쳐서 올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이게 완성이 된 거고요. 나머지 뭐 연필 요 모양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다시 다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 기본 도형들이거든요. 보시면 얘는 도형에서 직사각형이 하나 있고, 그리고 요 지우개 부분은 요 도형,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고요. 연필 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삼각형 도형들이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이용해서 그냥 채색하고 끝냈다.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쉽게 다 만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인데, 결국에는 어떤 대상을 바라볼 때 좀 새롭게 바라보는 것들이 이렇게 재밌는 파워포인트 배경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